오늘은 한국을 대표하는 미제 사건 중 하나, 대구 개구리 소년 사건을 이야기해 볼게요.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 일 대구 달서구 성서지역의 다섯 명의 초등학생들이 도롱뇽 알을 줍기 위해 와룡산으로 간다고 집을 나섭니다. 하지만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았고 전국이 수색에 나섰죠. 그리고 십일 년 육 개월이 지난 이천이 년 구월 이십육 일 와룡산 중턱 공사 현장에서 아이들 유골 사구와 신발이 발견됩니다. 하지만 단순한 실종이 아니라 법의학 감정에서는 타살 가능성이 제기됐어요. 충격적인 건 일부 유골에서는 둔기에 의한 두개골 손상 흔적이 있었다는 사실. 또 발견된 유류품에서는 미사용 탄두가 섞여 있었다는 보도도 나왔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는 진전을 보지 못했고 이천육 년 공소시효가 만료, 사건은 여전히 미제로 남아있습니다. 수많은 이론이 나왔지만 왜 이 아이들이 희생됐는지, 어떻게 죽었는지는 아직도 명확하지 않죠. 이 사건의 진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